외식 물가가 치솟고 있는 가운데 대구에서 여름철 대표 음식인 냉면 가격이 한 그릇에 평균 10,000원이 넘었습니다. 자장면 가격도 6,000원 가까이 올랐는데요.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수입에 의존하는 밀가루 값이 1년 새 많이 오르는 등 식재료 가격이 인상됐기 때문입니다. 식재료 가격은 더 오를 전망입니다. 한태연 기자입니다.
대구의 한 냉면 전문 식당입니다. 비빔냉면 한 그릇에 10,000원, 물냉면은 9,000원입니다. 지난 2020년 말 한 차례 올린 데 이어 1년여 만인 지난 2월에 다시 가격을 올렸습니다. 밀가루를 비롯한 식자재 가격이 가파르게 올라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.
30% 이상씩 올랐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큰 부담이죠, 그게. 부담이라도 어쩔 수 없죠. 뭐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. 그냥 감사하고 가는 겁니다.
한국소비자원 참가격에 따르면 지난 4월 대구의 냉면 가격은 10,167원으로 처음으로 10,000원이 넘었습니다. 1년 전과 비교해 15.1% 올랐습니다. 자장면과 칼국수의 가격도 각각 5,917원, 6,333원으로 1년 전 같은 달과 비교해 14.5%, 1.3% 올랐습니다. 20년 넘게 제과점을 운영하는 이승훈 대표도 원자재 가격 압박으로 고민이 많습니다. 무작정 가격을 올렸다가는 손님들로부터 외면받기 때문입니다.
또 재료비 오르는 거에 대한 판매 단가를 계속 맞추다 보면 소비자분들도 되게 힘드시고, 또 아까 저희 코로나 시절에는 뭐 저희뿐만 아니고 다 같이 힘든 상황이니까 최소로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 것뿐입니다.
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해외 곡물 시장 정보에 따르면 지난 5월 6일 기준 국제 밀 가격은 1톤에 403달러로 1년 전 같은 날 276달러와 비교해 46% 올랐습니다. 대형마트에 파는 밀가루 역시 1년 전보다 20% 넘게 올랐습니다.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길어지면서 밀가루를 비롯한 각종 수입 식자재 가격은 더 오를 전망이어서 외식업자는 물론 소비자 모두 부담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MBC NEWS 한태연입니다.